Miles and miles under clear blue skies. We drive straight as an arrow flies. Nowhere to be, no dreams to chase tonight.
예, 일기 아빠 민병익입니다.
저는 사남매의 어머니 이수애라고 합니다.
함정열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일장에 이 다음에 커서 내가 무엇가 하고 싶다, 이 다음에 커서 뭐, 무슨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내용을 주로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어릴 때는 뭐 옛날에는 다 선생님이 되고 싶었겠죠. 차차 크면서 어머니가 되고 싶었어요. 주부. 왜냐면 빨리 돈 벌어서 돈을 쓰고 싶어가지고 엄마가 돈을 잘 안 주잖아요. 옛날에 돈이 없으니까. 어머니 주머니는 항상 돈이 있는지 알았죠. <laughs>
옛날에 시골에서는 이제 겨울에 눈이 많이 오면 썰매도 같이 타고 스케이트도 같이 타고 그랬었는데, 이제 꽁 잡으러 돌아다니던 생각, 아버님이랑 같이 시골에 꽁이 많았으니까 그런 추억이 제일 새롭습니다.
시골에 있으면서 냇물에서 놀던 생각, 다리 위에서 저녁에 나와서 노래 부르고 목욕하고 시골이었으니까 어, 그런
정월 대보름 하면은 시루떡을 한 솥 해가지고 엄마가 동네를 다 그걸 나눠주라고 해요. 한 오십 가구 되는데 그 추운데 그거 나눠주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아주 더울 때 우리 집에는 우물이 있었어요. 펌프. 그러면 이제 누가 물을 뜨러 오면은 찬물을 주고 싶어서 우리 어머니는 그 펌프질, 펌프질을 한 십 분 정도 하고 나야지 물이, 차가운 물이 나오는데 그걸 시키면 그게 그렇게 싫었어요, 어릴 때. 근데 지금은 물이 흔하고 이러니까 그게 많이 생각이 나요. 엄마 생각. 옛날 가난했던.
제일 소중한 건 이제 건강이 제일 소중한 것 같고, 앞으로도 운동 열심히 꾸준하게 하면서 건강 지키면서 우리 가족 모두가 화목하게 잘 지냈으면 그런 꿈이 있습니다.
내 건강, 이제는 내 건강. 살아있는 한 자식들에게 너무 부담 안 끼치고 그냥 건강한 모습으로 있다가 세상 가 뜨는 거. <laughs>
항상 주위 사람들한테 따뜻하고 포근하고 신세지지 않는 그런 삶 속에서 건강하게 잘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게 제일 꿈인 것도 같고, 건강하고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게 아무 탈 없이 잘 지냈으면 그런 바람입니다.
저의 꿈은 이제 그래도 옛날에 비하면 지금 너무 잘 살고 있잖아요. 근데 잘 사는 대신 마음 아픈 치료 이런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가족이 소통이 편안해야 모든 게 편안하지 않겠어요. 행복이라는 것은 그렇게 커다란 데서 갖는 게 아니라 가족의 평화, 아름다운 가족 울타리를 진하게 그리고 싶어요.
우선 자식들 잘 되기를. 내 있는 한 아무 일 없이 편안한 가정에 행복하게 이렇게 지내기를 바라는 거지. 건강하고.
어릴 적 그 재밌던 친구들하고 뛰놀던 그런 젊은 시절로 다시 한번 돌아가고 싶습니다. 살면서 자꾸 한두 살 먹다 보니까 어린 시절이 자꾸 새롭고 나이는 먹었지만 그래도 마음은 항상 청춘인 것 같습니다.
나는 아, 이 아버지가 굉장히 엄, 엄격하게 해가지고 아버지 엄마가 시골에 있다 보니까 엄격하게 해가지고 되게 무서웠고, 그래서 무슨 말이든 내가 따라주는 거. 왜 그렇게 했느냐고 좀 자유를 주지.
저는 음, 결혼을 해서 어, 딸 셋 낳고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그때가 제일 행복했었던 것 같아. 아들이 태어났을 때. 누구나 똑같겠지만, 그래서 만약에 다시 돌아간다면 그때 돌아가서 더 아름다운 가족을 똘똘 뭉친 가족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에이, 눈물이 나오네요. 아이들한테 울타리가 튼튼했어야 되는데 그런 게 많이 후회스러워요. 다시 돌아가고 싶다면 신혼 초로 돌아가서 더 그림을 잘 그리고 싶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늘 항상 당신들 걱정 안 하고 자식들 걱정하는 거, 그게 생생하거든요. 근데 제가 어머니가 되고 나니까 저도 역시 엄마, 아버지를 똑같이 하더라고요. 그게 어리석은지 알면서 그게 엄마, 아버지더라고요.